부처님의 현명한 말씀을 매일 들으시려면 구독해주세요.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께 호소했습니다. 저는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네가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가 말했습니다. 전 가진 게 없습니다. 줄 게 있어야 주지요. 부처님께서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누구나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보시가 있다. 첫째, 화환시 따뜻하고 부드러운 얼굴로 대하는 것. 둘째, 언시 사랑, 칭찬, 위로, 격려의 말을 나누는 것. 셋째, 심시 마음의 문을 열어 진심으로 대하는 것. 넷째, 안시 눈빛으로 따뜻함과 호의를 전하는 것. 다섯째, 신시 몸으로 돕는 것. 짐을 들어주거나 일을 함께 하는 것. 여섯째, 좌시 자리를 양보하거나 공간을 나누는 것. 일곱째, 찰시 묻지 않아도 상대의 마음을 살펴주는 것. 이 일곱 가지를 베푸는 습관을 들이면 가진 것은 없어도 복과 행운은 저절로 너에게 흘러오게 될 것이다. 베푸는 마음은 가진 것보다 강합니다. 가난해도 베풀면 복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